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들어가기 전에 우리 행복합니다. 더 행복합니다. 갈수록 더 행복합니다. 우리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행복합니다. 더 행복합니다. 갈수록 더 행복합니다. 우리 가정과 교회는 천국입니다. 행복합니다. 더 행복합니다. 갈수록 더 행복합니다.
우리 가정과 교회는 천국입니다. 행복합니다. 더 행복합니다. 갈수록 더 행복합니다. 우리 가정과 교회는 천국입니다. 아멘. 우리 잘 됩니다. 선포합니다. 시작. 잘 됩니다. 더 잘 됩니다. 갈수록 더 잘 됩니다. 잘 됩니다. 더 잘 됩니다. 갈수록 더 잘 됩니다. 잘 됩니다. 더 잘 됩니다. 갈수록 더 잘 됩니다. 아멘. 우리 있을지어다 갑니다. 시작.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자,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이 제목인데요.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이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여서 내가 이루는 삶이 아니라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오늘 말씀 이 시편 143편에서는 다윗이 계속되는 영적 공격 앞에서 나를 건져 주시옵소서, 나를 이 가운데에서 나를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살려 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면서 나아가는 다윗의 고백의 시입니다. 다윗은 계속되는 공격 앞에서 누구를 의지하느냐 하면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인해서 계속되는 이러한 공격, 여기에서 자기가 살고자 하는 그 마음을 주님께 토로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우리가 무너지는 것을 기대합니다. 이를 위해서 나를 무너뜨리려고 해서 드리기 위해서 마귀는 무엇이든 하고 있습니다. 나를 잡으려고, 시편에서는 나를 잡으려고 올무와 함정을 놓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141편에서 말합니다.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나를 벗어나게 하소서. 올무와 함정, 그것이 내게 놓여져 있는데 여기에서 나를 벗어나게 하소서. 올무에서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는 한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올무에 갇힌 상황, 함정에 갇힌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거기에서 무한히 건져주시는 자비와 은혜가 충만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에서 말하기를 생수의 근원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생수, 근원, 그곳에서는 끊임없이 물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나를 살리시고자 하시는 그 은혜, 자비와 은혜와 용서와 인도하심이 끊임없이 솟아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를 베푸시면서 나를 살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날마다 내게 힘을 공급하여 주시고 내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다윗은 이처럼 그 하나님께 나의 모든 이 올무와 함정에 걸린 상황, 이러한 공격이 있는 상황, 이 상황에서 주님을 의지하며 달려나갑니다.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도 오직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신다, 그 믿음으로, 변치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싶은 것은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소서. 다윗이 143편 1절에서 고백합니다. 우리 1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실 것을 아시고 알고 주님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기도를 받는 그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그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여호와이십니다. 그분은 피곤하지도 아니하시고 곤비하지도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아멘.
그 하나님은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무능한 자에게는 지혜를 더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다윗이 고백합니다. 주님, 나에게 이 상황에서 이겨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실 뿐 아니라 듣는 것으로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신뢰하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게 무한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고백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실패한 인생 같을지라도, 지금 공격당하는 인생으로 인해서 마음이 낙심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실패한 인생의 스토리처럼 그것이 보여질지라도 하나님의 완전한 스토리, 완전한 승리의 이야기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그러한 분이십니다. 내가 할 수 없는, 나로 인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해서 어떠한 일이 이루어지는지 내게 알려주시고 보이고자 하심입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본래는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어떠한 것도 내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도 없고 하나님께 어떠한 것도 아뢰 수도 없는 그 관계가 끊어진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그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전까지는 우상에게, 알지 못하는 피조물과 동물들에게 이것이 신이다라고 여기면서 그들을 섬겨왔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내가 누구의 이름으로 누구에게 기도해야 할지를 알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 자리에는 여러분들이 예수님께 구하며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좋은 것, 내게 좋은 것, 내게 지금 아직도 내게 밝혀지지 않은 무한한 은사와 놀라운 것들을 허락하여 주셨어요. 근데 이것을 내가 바라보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가 이것을 바라보지 못할 때 놓치고, 없는 것으로 인해서 있는 것을 놓치고 살아가게 됩니다. 마치 장님처럼 내게 힘이 주어졌어도, 내게 좋은 기술이 주어졌어도 장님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하고 힘을 쓸 수도 없고 힘있게 걸어갈 수도 없고 그러한 상태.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내 삶이 어떠한 삶인지를 보여주셨고, 성령으로 해서 은사를 주실 뿐만이 아니라 내 삶을 힘있게 걸어가게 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어둠 가운데에서 빛 가운데로 나오게 해서 내 삶을 다스리는 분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셔서 그 분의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발견할 수도 없으며 내 뜻대로 사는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주 안에서 나의 목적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고, 나를 통하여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주셨습니다. 기도하며 주님을 구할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러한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이죠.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을 우리에게 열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으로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그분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인생으로 부름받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항상 주님께서 들으심을 또 응답하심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모세가 애굽에서 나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면서 모세가 힘이 있어서 바로의 군대를 물리친 것이 아닙니다. 모세가 힘이 있어서 홍해를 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의 군대를 물리치셨으며 홍해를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자기의 힘과 능력으로 그와 싸워 이긴 것이 아닙니다. 바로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간다라고 다윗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들도 오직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가진 것으로 이기는 싸움이 아닙니다. 이 세상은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며 성령을 의지하는 자가 이 시대에서 승리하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어디에 있다고 하였습니까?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않다라고 하였습니다. 오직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아멘.
이 땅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이 오직 하나님께 나의 기도를 올려드리며 그분의 응답, 그분의 손길, 그분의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함을 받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떠난 죄인은 자신만을 바라봅니다. 자신의 처지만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인은 자신의 이 상황을 해서 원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상황에서 원망하는 자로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에 있을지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는 자로 부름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호와의 입술 속에서 오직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나의 주인 되신 여호와의 이름을 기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저자가 이 다윗이 3절에서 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이제 좀 쉽게 풀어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주 앞에 의로운 인생은 하나도 없습니다. 저도 무익한 종입니다. 지금 제 앞에 원수가 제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드렸습니다. 나는 죽은 자같이 어둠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지금 내 심령이 상해 있으며 내 마음은 답답한 지경입니다. 참담한 지경입니다. 심장 박동조차 멎어버렸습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께서 옛날에 행하신 일을 기억합니다. 주의 행하신 일들을 깊이 생각합니다. 주여 나를 도우소서. 다윗이 자기도 무익한 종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의롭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도 무익한 종입니다. 주님께 내 모든 옛날에 행하신 일들을 감사드리며 주님께 나의 모든 것을 올려드립니다. 주여 나를 도우소서. 주여 나를 도우소서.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분의 의로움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여기서 건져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모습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잘했다, 내가 보기에 잘했다, 이것으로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에게 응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를 고치시고 나를 새롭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윗이 내 처지가 이렇게 안 좋은 상황, 답답한 지경, 완전히 낙담한 지경, 땅에 엎드러진 상황, 이 상황이 있을지라도 나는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라고 고백했던 다윗처럼 우리 모두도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환난에서 건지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환난에서 건지실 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서 영화롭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 환난에서 내 힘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로는 나를 가르쳐 주소서입니다. 나를 가르쳐 주소서. 우리 시편 143편 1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자, 이 말씀에서 보고자 하는 것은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자, 가르침 받는다라는 것은 내가 무엇을 행해야 될지를 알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가르침 받는다는 것은 내가 가르침을 받고 순종하겠다는 의지를 갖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나에게 가르쳐 주시옵소서, 내가 주의 뜻을 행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낮은 마음으로 주님 내게 가르쳐 달라는 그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주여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이 고백처럼 성경에서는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듣고 그것을 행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 지은 자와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위에 흙 위에 세워진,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다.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듣고 너는 지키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아멘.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듣는 것으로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듣고 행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즘 저에게도 가르쳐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가르쳐 주는 것, 그것 가르침을 받고 저에게 행하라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 최근에 무엇이 있느냐 하면은 베드로전서 3장 7절 말씀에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더 귀히 여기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네 아내와 동거하면서 내 아내를 더 연약한 그릇이다, 그리고 그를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연약한 그릇, 나보다 더 연약한 그릇이고 귀히 여기라. 근데 저는 아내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갖고 있냐면, 아내는 강하다, 아내는 이겨낼 수 있다, 극복할 수 있다, 잘할 수 있다.
이 마음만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아내를 대할 때 아내에게 어떠한 것을 이렇게 도와주기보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그때는 이렇게 해야지, 이것을 버려야지, 이러한 말을 할 줄 알지 더 연약한 그릇이요 귀히 여기는 마음이 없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아내를 향하여서 더욱더 그를 연약한 그릇이요 귀히 여기는 마음을 너가 이것을 듣고 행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내가 어느 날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나는 외계인과 사는 것 같다고. 외계인과 사는 것 같다는 것은 통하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뭔가 얘기를 해도 내가 지금 누가 얘기하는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러한 말도 합니다. 나는 그때 이러한 얘기를 할 때 위로받고 싶었다고. 근데 저는 그때 옳은 소리는 할 줄 알았지 아내에게 위로해주지 못하고 아내가 견딜 만한 이 넓은 어깨가 되지 못했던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제 가르쳐주고 내가 가르쳐서 아내는 이러한 사람이야 라고 여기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는 아내를 향하여서 연약한 그릇이요, 더 연약한 그릇이요, 귀 여기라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자리에는 여러분 가정에서도 아내를 더욱더 연약한 그릇이요 귀 여기는 이 마음이 살아나는 귀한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가르쳐 주시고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내 생각으로, 내 고집으로, 내게 그냥 그 굳어진 마음으로 그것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그대로 받고 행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관계 속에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자 하시느냐 하면은 그 사람이 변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지 않고 그 가르침을 받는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너는 이것이 변화되어야 된다, 내가 너에게 이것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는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러한 것을 가르쳐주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내게 이것을 행하게 하시는구나, 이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을 가르침 받고 그 모든 것을 준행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남을 바라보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남에게 옳은 말을 할 줄 아는 자가 아니라 내가 진정으로 말씀에서 옳은 삶을 살아가야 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어 하십니다. 다윗도 낮은 마음으로 주여 나에게 가르쳐 주시옵소서, 주의 뜻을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왜 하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아야 합니까? 저는 이 시편 말씀 139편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 내가 왜 가르침을 받아야 되는가? 이 시편 139편을 말씀을 읽었을 때 참 너무나 기뻤습니다. 내가 가르침을 받지 않을 수 없겠구나, 내가 기도하지 않을 수 없겠구나, 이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보시고 놀라실 것입니다.
시편 139편 17절 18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이 말씀에서 보니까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주의 생각 하나하나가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다윗이 그 생각을 한번 세어보려고 했습니다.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그 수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것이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저는 제 삶을 향해서, 저의 가정을 향해서 생각은 몇 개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몇 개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향한, 또 우리 가정을 향한 그 생각이 얼마나 얼마나 이렇게 크냐 하면은 주의 생각이 보배로운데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우리 머리털 여러분 세어보신 분 아마 있으실지도 모르겠는데, 여러분 머리털이 얼마나 되시는지 아십니까? 머리털이 보통 사람마다 10만 개라고 합니다. 머리털이 좀 없으시다 그러면 8만 개 정도, 내가 좀 풍성하다 그러면 12만 개, 8만 개에서 12만 개라고 합니다. 그래서 평균으로 10만 개. 근데 뭐 바닷가의 모래, 제 고향 이제 저희 이제 부모님 계신 데가 주문진인데, 주문진 앞바다에 모래가 아주 많아요. 그 모래가 얼마나 될까? 머리털보다도 많을 거예요. 근데 그 모래가 바닷가 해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다 깊은 속에도 모래가 있고, 저 육지의 땅 위에 솟은 산 위에도 모래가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여러분을 향한 그 하나님의 생각도 그 보배로운 계획도 너무나 크고 놀랍습니다. 나의 삶을 내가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생각을 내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내 가운데 이루소서. 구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시편 40편 5절에서도 말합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 없나이다. 여러분을 향한 주의 생각이 너무나 풍성해서 그 누구와도 견줄 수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기를 어리석은 자는 누구인가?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주인 된 자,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한 자가 어리석은 자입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를 찾는 자가 지혜로운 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그 지혜로운 자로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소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소서.
여러분이 본래 무엇을 위해서 만들어진 줄 아십니까? 여러분 자신의 성공과 기쁨을 위해서 만들어진 자가 아닙니다. 이사야 43장 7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여러분들이 왜 지었느냐? 여러분들이 왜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느냐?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내 영광을 위해서 창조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들에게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지었고 지금 이 순간 살아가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으로 불려진 자로서 내가 주님께 기도함으로써, 주님께 의지함으로 해서 하나님의 그 나타나실 영광이 내 삶 가운데 드러나며 빛이 되게 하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시편 143편 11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소서. 주의 이름, 주의 이름. 여러분들은 Made in God입니다. 하나님으로 해서 만들어진 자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땅콩을 시켜 먹었습니다. 땅콩이 국내산이 아니라 저기 중국산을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애들이 그거 먹으면 죽는다고, 중국산이라서 먹으면 죽는다고, 먹어도 안 죽는다 그러면서 제가 잘 먹고 있습니다. 저 혼자만 먹고 있습니다. 기쁘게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전제품을 살 때에도 좋은 메이커로 삽니다. 왜냐하면 좋은 메이커로 사야 성능도 좋고 디자인도 좋고 AS도 좋고 그리고 수명도 좋습니다. 좋은 것을 사야 좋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자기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만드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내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할 때 내 영혼이 소생케 될 뿐만이 아니라 살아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시편 23편 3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자, 이 말씀 한번 띄워놔 주세요. 이 말씀에서 핵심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내 영혼을 소생하게 되는 것이 핵심 아닙니다. 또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 핵심 아닙니다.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일하신 하나님, 그 이름으로 일하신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실 뿐만이 아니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이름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살리시는 분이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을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아멘.
그 이름으로 나아가신 하나님께서 나를 주의 지팡이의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시기 때문이시다.
아멘.
그 이름을 위해서 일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 되셔서 나를 푸른 초장과 풀밭으로 인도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에게 능력이 있지 않습니다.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우겨쌈을 당하는 상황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쌓이지 않게 됩니다. 답답한 일을 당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낙심하지 않게 됩니다. 박해를 받는 분 계십니까? 버림받지 않았습니다. 거꾸로뜨림을 당한 자 있습니까? 망하지 않습니다. 자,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망하지 않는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망하지 않는다.
여러분들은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 고린도 후서 4장 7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들에게 능력이 있지 않습니다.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보배를 여러분들이 질그릇 안에, 깨어지기 쉬운 내 안에 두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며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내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일하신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일하신다. 나를 창조한 하나님이 일하신다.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하나님이 일하신다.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이 말씀 그대로 내 안에 기도가 살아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 또한 내 생각보다 너무나 그 수가 많아서 모래보다 너무나 많아서 헤아릴 수도 없는 보배로운 생각과 길을 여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우리의 삶에 가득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음을 버리게 해주시고 나의 참된 지혜자요, 나의 참된 교사요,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해서 하나님 그 말씀 받고 온전히 행하며 기도하며 승리하며 승리하는 우리 한밭제일교회 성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